좀 더. 빨리 땅 달면 안 돼. 땅 달면 안 됩니다. 땅 달면 안 됩니다. 시원아. 땅 달면 안 돼. 손 뻗어야지. 잡고 해. 뒤 잡고. 여기 보자. 영킥 시작. 킥. 자, 똑바로. 밑에 더 밑에 원투. 원투. 밑에 원투. 다음. 지현 원킥. 더 돌려, 더 돌려, 더 돌려야 돼. 원투. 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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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투. 자, 손 시작. 원. 킥. 원투. 원투 킥까지. 지현 시작. 세놓고. 원투 왼손부터. 지현아 왼손부터. 지현이 가, 지현이 가. 어.
One, two,
자, 똑바로 선들. 붙여, 이마 붙여, 이마 붙여, 안 맞아. 이마 붙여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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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돌려, 더 돌려, 선들아. 세, 세, 양말 앞차기, 시작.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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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세, 세. 세, 세. 발 바꿔. 왼발, 시작. 왼발, 시작. 세, 세, 세. 오른발만 시작. 세. 발 바꿔. 왼발, 시작. 누가 맞아 오십니다. 아이, 형이 한다. 아, 안 맞아, 안 맞았어. 아웃.